We need to locate a bomb.
물담배.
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.
물담배인 거는 평균적으로 루틴이 물담배를 일 차로 막으니까 생각이 난, 아, 이해를 했는데 문제는 배가 아프다, 씨.
Drone has located a bomb. Insertion in ten seconds.
아, 됐네.
Five seconds to insertion.
셀피 먹어야겠다.
Proceed to bomb's location and defuse it.
어. 아, 이거 진짜 맵 계산해줘야 돼. 공격, 방어팀만 너무 유리했어, 공격적으로.
이게 헤드가 아니야?
어? 밴딧 아니네? 저 새끼 왜 여기 있었던 거지?
밴딧 저기 브이아이피.
나 컷? 밴딧 컷?
발키리 B. 발키리 B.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한 발도 안 맞은 게 말이 되냐?
닭 여기 일 점 오 층.
뭐?
올라갔다.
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.
이거 뭐야?
야!
나이스, 나이스.
Op four eliminated.
아, 좆됐다.
왜?
치즈 튕겼다.
어, 나 튕겼다고?
나.
아, 나 튕겼다는 줄.
어우, shit.
그냥 핑 느리게 할게.
다음 라운드에 들어갈게.
오, 진짜. 아, 아깝다. 칠 초만 더 있었어도. 아닌가? 어? 슬래지 carry로 들어올 수 있겠나?
최대한 느긋느긋하게 하면 이번 라운드 진다고 생각. 템포 존나 천천히 하면
아, 아, 슬래지 좀만 힘내보지.
We need to locate a bomb.
왜 튕기냐고 씨. 똥을 싸러 가라는 배령.
Your drone has found a bomb.
와, 닭 있다 또.
또 물담배야?
어.
어, 에, 못, 아까 못 막아서. 아, 근데 아까 왜 브이아이피 세 명 있었지?
그쪽으로 올 거라고 생각을 했나봐. 그리고 너가 갔지.
아 씨발 내, 루, 내 루틴이 너무 병신. 랄랄랄라.
Ten seconds to insertion.
음.
Five seconds to go.
브이아이피에 캠 넣고 싶은데. 엘라 돈다.
Proceed to bomb's location and defuse it.
예거 run out.
오케이 뛰어나오다고. 와 미친 두 마리 동시에 나오는 건지.
아, 못 죽였다. 뭐지? 얘 그것.
어이 씨발 나 재접속한다니까.
수영아, 이제 우리 동등해졌어, 그렇지?
재접속 매치로 해야 들어가는 거구나.
You located a bomb.
뭐야?
나 접속 알람 뜰 수도 있으니까.
브이아이피 클. 펜트 드로니? 펜트 엘라. 영화관사실 쪽 이동 중?
야 그대로 있다. 엘라 그대로 있다. 방패 들고 있는 소리 없어. 진탕 한번 쏘고 들어가는 거 추천할게.
엘라 어딨지?
안 움직였어. 그대로 있어. 나 오른쪽 입구 입구 입구.
여기?
어 입구 쪽. 꺾었어 꺾었어. 나가. 아 왼쪽 왼쪽 왼쪽.
아, 그러네.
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아직 안에 있다. 저 소파 뒤 소파 뒤.
오케이.
씨발.
이렇게 누워있다.
형 거기 왼쪽 보는 게 좋을 거야.
나갔어.
오!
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.
왼쪽이야 왼쪽. Nice.
엘라 저기 있네.
거기 왼쪽에 닭이 있었거든. 형 왼쪽에.
여기?
왼쪽 왼쪽. 그 사이
사이트 clear 됐으니까 플랜트 하는 게 좋겠다라는.
아니 사이트 clear는 아닌 것 같고 저기 그
아, 그거
그니까 B clear 됐.
일 점 오나 아니면 저기 그 B에
형이 봐줘야 돼. 드론이라도 던져놔야 내가 봐줄 거 아니야.
Defuser is online and active.
텐트 그리고 영화 감상실은 clear.
Stair
점오. Blue 점오인 것 같아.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Blue 점오 맞았네. 와.
Op four eliminated.
킬교.
점오 맞았네. 아.
이번 기획관을 충실히 수행했다.
진짜네.
아, 내 엘라 소름 돋네? 이렇게 무서운 년.
뇌절까지 하겠지?
<laughs>
그만큼 버기 종횡무진 뛰어다니는 다고.
와, 내 엘라 존나 무섭다. 미친년. 음탕.
뭐지 하고 보고 있었더니 맨 마지막 닉네임이 알라후
알라후 어분.
악바르 뭐 보니까 사진도 댕댕이 짤에 코란이랑 이슬람 터번이.
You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.
일 층 주방.
Drone has located a bomb.
아 좀 주방 진입 좀 하려 그러면 왜 그렇게 저런 새끼들이 많냐.
뭐. 아, 나 수영아, 나 염색했다.
원색으로.
야, 핑크색.
뭐가?
뭐가?
치즈에서?
Ten seconds to insertion.
아니? 아, 실제. 씨지에서 어떻게?
Five seconds to insertion.
야 저거 나 클러스터 좀 박, 박아야겠다 저거 위에서.
You've locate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.
이 층 없는 것 같은데?
뭐야 저거
미친놈인가 저거. 씨발 왜 튀어나와.
뭐야, 뭐야, 뭐야?
여기, 여기까지 왔다고? 오릭스가?
오릭스 돌진 쓰면 되고.
야, 라마가 여기까지 탈출했다.
리마대시 저거.
잡았어?
바로 바로 뚫어줄 테니까 클러스터. 아니 아니 아니.
응?
들어가 그냥.
아, 여기 딱 봐도 비질 있을 거란 말이야. 오른쪽은 clear고.
Clear. 시즈 들어가.
반대 사이트 클.
Come on come on come on. 클러스터 여기 박아.
완전 클, 완전 클, 브이아이피 클.
클러스터 어 거기 먼저 한번 박아주고. 나올 거야? 좀 더 걸어 나와. 나와서 여기 박고 클러스터. 오 번 ping 오 번 ping 클러스터 박아줘. 세로로. 어 그렇게.
전개 불가. 여기 안 되나봐.
좀 더 뒤로.
어, 뭐야.
비질 어디지?
어. 어 뭐야.
Nice!
비질비가 다 죽었다.
화장실, 화장실. 아닌가? 어디지? 화장실 맞는 것 같은데? 화장실, 화장실.
어디 화장?
Sunrise 비질.
네?
야, 그냥 빠져서 저거
맞네, 선라이즈네? 선라이즈 있다는데?
너가 스, 너가 저거고. 선라이즈 사이트 복귀하는 거 내가 보고 있기 때문에 째고 있어. 선라이즈에서 주방 입고 내가 가, 잠갔으니까 블루바 가는 거나 봐줘.
어. 저게 안 맞아?
선라이즈 안에 있냐 아직도?
어. 너 어디 갔지?
씨발, 아 너랑 겹쳤어. 미...
어디야?
바로 내가 왼쪽, 바로 왼쪽.
여기?
갈겨 갈겨. 어. Last에 거기.
오, 씨발. 개새끼. 장전면은 아니지.
Four eliminated.
아니 씨발 벽 뚫고 들어가서 어 넌가 그러고 딱 drop했는데 너가 넌 줄 알고 딱 보니까 비질 있잖아 미친. 아 겹쳐가지고 안 보였어.
근데 얘네 어떻게 방어를 한 번도 못 이기냐?
겹쳐서. 그것은 오더를 내릴 줄 모르는 새끼가 있기 때문이다 이 말이야. 내가 브리핑 존나 잘해주잖아.
아, 잘못 눌렀다.
물담배 물담배.
나와라 적폐.
나와라 펄제트 만능 shotgun.
아씨.
방패 있는 사람?
응? 나 없는데?
I'm 독한.
아이씨 팔
금자발라 저거 몇 개 주는 거야?
두 개.
나는 룩을 사랑하는 사람이다. 그러므로 불을 먹는 놈들은 다 나의 적이야.
아이씨 팔 철조망 들라고.
어?
닭 오열.
아씨. 와마이 오열. 아.
와칸다 forever.
아이 씨발 와칸다 쓰. 아니 근데 진짜 오리 신새끼였다. 바둑 튀어가지고 어이쿠 씨발 하는데 바둑 튄 거에 맞았어요.
어, 상대방 그렇게 못한 애들은 아니었네?
Protect the bomb.
뭐야, 마그넷을 던질라.
I'm on guard. Banshee is ready.
Op four has located a bomb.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.
아, 뭐야, 나 왜 이래. 아, 씨발, 윈도우.
야, 이거, 야, 얘들아, 이거.
Down to ten seconds. Five seconds.
씨발. 아, 마들했다.
Op four has located a bomb. Be ready for hostile action.
어, 뭐야. 글라즈 있네?
야.
불비 불비 씨발.
Op four found a bomb. You must defend it.
나 갇혔다. 됐다. 딱.
살려줘.
칼리.
씨발. 레펠 견제.
어,
가만 있어.
게이득.
가만 있어.
게이득. 태영아, 너 뭐한테 죽은 거야? 아니, 너 아니구나.
야!
왜?
씨발 로테오를 이렇게 똑같이 뚫어놓은 새끼가 어딨어?
너 못하지 마.
못 나가잖아.
나 다시, 다시, 다시 건데.
개꿀. 글라즈 컷.
갇혔어.
야, 제로 있나 본데?
아라고스 컷.
살려줘.
칼리 밖에? 아, 깝이다. 불컷.
컷.
으아. 아.
제로 컷, 제로 컷, 제로 컷. 아, 씨발, 제로 컷 아니네.
제로 안 죽었어. 내가 제로한테 데미지 줬는데.
바깥에, 바깥에 제로, 바깥에 제로. 칼리, 칼리,
Op four, last operator
게이드.
칼리, 나, 형, 형, 나 뽕 줘.
standing.
나 죽었어.
죽었네?
칼 밖에?
나 다운 살리느라고 heal 다 썼어.
<laughs> 아, 인정. 저기 밖에 있거든요?
Down to fifteen seconds.
걔 한 두 대 정도 히트했으니까 피팔십.
Ten seconds to go.
형, 걔 피팔십이야.
Five seconds to go.
맞아, 씨발.
Op four eliminated.
이겼다!
아, 아, 씨발. 저 새끼 마그넷 한번 휙 던져주니까 좋아서 뛰어들어오는 거. 정말.
아니, 근데 쟤네들 조합 실화예요?
이겼다!
그 글라즈랑 칼리?
아, 씨발. 미친 새끼들아, 갇혀서 죽을 뻔했잖아. 로테올 잘 끊고 나가라고.
치즈벌 그리고 다이아몬드맨.
못 나가잖아. 아니 원래 로테올 로테.